사랑아.
真像，
사랑.
你看这有人，你瞅瞅他，他要蹬这个人
아이고, 쳐다본다.
사랑아.
你拉倒吧，他哪有我模样？你长得跟我老母一样。
속쌍꺼풀 있지? 한쪽에. 배불러.
姐，你儿子长得有点像老虎，长得挺秀气。
배불러. 안녕.
쳐다본다, 얘기야.
어.
哎呀呀呀呀！
사랑아.
저그리 큐티 많이 닮았나?
哎，姐有点嘴。
아이고, 김밥도 두툼하고.
哎，长眼 了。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랑아.
우리 집은 니도 좀 닮았다.
나?
조금 닮았네.
사랑아, 눈 떴다. 요 시간에 오면은 항상 눈 떠있네.
음.
사랑아. 안녕. 밥 많이 먹었어?
쳐다본다.
어. 안녕.
눈에 아직 안 보인다 카더라.
안 보이나?
응.
안녕. 사랑아.
널 탔나?
아, 귀여워. 안녕.
하이파이브.
안녕. 보이는 것 같은데. 안 보이나?
안 보이.
사랑아.
예. 웃었어요, 할배 보고.
아, 귀여워.
12대 주소리.
안고 싶다.
어우, 대단하다.
맞지, 엄마 속쌍꺼풀 있지?
음.
사랑이 안녕.
우리는 며칠 못 보니까
사랑이 안녕. 잔다, 잔다.
꼬물꼬물거리는 거 봐라, 꼬물꼬물.
또 잘락한다. 아이고, 또 찡한다.
할매 걱정하지 마라.
답답한가 봐, 맞지, 엄마?
웃었어.
음. 야, 반질반질하다. 뻥 땡기고 먹어가네. 아이고.
피부가 좋은 거야.
안 돼도 술 먹는데, 그다음.
아이고, 또 우노. 답답한가 봐.
고개 절로 좀 돌려줘야 되겠다.
고개.
그러려고 지금 내가 지금 뭘 시켜 먹어보고 내일 못 먹고.
전부 애들 고개를 이쪽으로 다 하네.
왜 그래?
이제 좀 똑바로 하네. 아, 저 니가 데리고 가가네. 고개를 자꾸 질렀다.
아, 또.
뭐라카노?